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이 시간에 감정할, 감정할 사람은요, 송철호, 예, 지금 현 울산시장이고요. 네, 도대체 지금 뭐 요새 좀 많이, 예, 매스컴이고 많이 시끄럽고요. 그리고 뭐 송병기, 뭐 검찰에서 불법적인 도감청을 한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들 얘기하는데, 네, 녹취 파일은 도감청이 아니다. 뭐 정상적인 파일에 대한, 네, 이런 건 뭐 정상적으로 이렇게 입수된 그런 적합한 절차에 따라서 확보한 자료다. 이렇게 지금 검찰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 송철호, 송병기, 운기가 저도 좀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어, 저도 오늘 감정을 하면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바로 그 자리에서 이렇게, 어, 생년월일을 이렇게 쓰는데요. 어, 바로 그냥 느껴지겠더라고요. 예, 송철호 사주감정하면서 아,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바로 알겠더라고요. 사주감정을 하니까. 어, 그래서 저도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감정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뭐 요새 뭐 요 뉴스에 나오는 내용은 저보다도 더 잘 아시겠지만 뭐 불법적인 뭐 어떤 선거 개입이라든지, 어, 그리고 뭐 좀 불법적인 일들로 인해서 본인들이, 어, 하고자 했던, 어, 취하고자 했던 일들이 지금 뭐 다 터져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는 사주감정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왜 이런 일들이 퍼졌고, 터졌고, 왜 이런 일들이 이렇게, 어, 수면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었고, 네, 그리고 앞으로 좀 살아가는 운기의 흐름이 어떨지, 네, 저도 좀 이 부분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뭐 간략하게 한번 사주감정을, 어, 하려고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네, 우선은 뭐 간략하게, 어, 감정을 하고요. 어, 다시 드릴 말씀이 있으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송철호고요. 칠십일 세고 격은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이십육일이고요. 음력입니다. 그리고 격은 편관격입니다. 아, 다들 반갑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게 지금 일이요. 이천십팔 년, 예, 십팔 년, 뭐 십칠 년, 십팔 년, 뭐 이렇게 있었던 일들이 지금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요. 네, 박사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이게 평, 편관격에 이런 정관의 기운이 들어오면 이 사람됨이 좀 잠깨, 잠, 아주 장깨 있잖아요. 장깨. 아주 뭐 잔머리라고 하잖아요. 그런 장깨를 부리다가 본인이 큰, 어, 말 그대로 큰 어떤 이런, 어, 재화를 당하기가 쉽다. 이렇게 지금, 음, 보시면 되고요. 이런 편관격에 이런 정관이 들어왔을 때 이게 관살 혼잡이 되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런 재활을 당하기가 쉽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이 관살 혼잡이라는 거는 편관격에 정관이 들어와야 혼잡이 되는 겁니다. 정관격에 편관이 들어와서 혼잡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걸 또 막 혼돈해서 그냥 막 갖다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예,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이게 이 계미일주, 네, 상당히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수성심리가 강하고요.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예, 외부에 자기 자신의 속내를 노출하거나 드러내놓지 않으려고 하는 수성심리가 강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런 탁수를, 어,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생각이 좀 이렇게 올바르게 바르게 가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합니다. 건강상의 문제도 위, 네, 소화기 계통 쪽에 좀 상당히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어, 그리고 그래서 뭐 어떤 뭐, 어, 뭐 우리가 마, 말씀드리잖아요. 뭐 속이 안 좋아서 화장실을 뭐 자주 간다든지, 그리고 좀 소화기 계통 쪽이 안 좋아서 항상 그쪽에 약을 복용하신다든지 뭐 이런 기운이 많고요. 어, 그리고 뭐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어, 일단은 이런 정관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잠깨에 빠져갖고 자신이 이렇게 행했던 일들, 예, 기해년에, 기해년이 들어오면서, 어, 상당히 이게 축해, 뭐, 오해, 미해, 이게 다 암합입니다. 예. 다 몰래 하려고 했었던 일들이 지금 다 터져져서 올라오는 겁니다. 예, 올라와서 뭐 본인들이 행했던 일들로 인해서 상당히 근심, 장근심이 그치지 않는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편관격의 정관이 들어오면서 이런 암합적인 부분이 들어오면서, 어, 본인의 이런 힘듦과 어려움, 장근심이 그치지 않는다. 네, 이런 편관은, 편관격은 일명 우리가 칠살이라고 얘기합니다. 본인을 때리는 칠살, 나를 때리는 칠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남자에게는 자식 또는 백모를 뜻하고요. 조부, 사촌형, 그리고, 어, 여자에게는 뭐 정혼 외에 다른 남자, 그러니까 남편 외에 다른 남자를 뜻하고요. 아니면 남편의 형을 뜻합니다. 이 편관의 특성은 건병, 완강, 투쟁, 성급, 흉폭, 흉폭함이라든지 고독함이 있고요. 어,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는 권력을 믿고 행패를 부리고 권력을 믿고 까불다가, 예, 재활을 당하고 상당히 곤란함과 힘들은 또 비난을 사는 경향이 많습니다. 사람들한테. 그래서 뭐 살아가는 거와 사주상의 기운이 좀 일맥상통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편관격들, 자신의 어떤 이런 세력, 자신의 편들, 어, 자신의 어떤 이런, 어, 뭐 내 편들을 믿고, 어, 이렇게 행동한 일로 인해서 세상 세인들의 비난을 받고 비, 그걸로 인해서 비방을 사고 또 그걸로 인해서 욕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이분 사주상의 기운을 보면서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 왜 이런, 어, 상황으로 가고 있는지 이런 사주상의 기운을 보면 딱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그 이분은 일단은 뭐 사법고시 그리고 뭐 전라도가 고향이시라고 나오고요. 거기에서 잘하셨다 나오고, 그리고 뭐 보면은 예, 뭐 좀 기, 기운 자체가 좀 완강한 기운이 많습니다. 예. 어, 그리고 뭐 이런 특성은요, 뭐 두목, 깡패 두목 있죠? 군인 또는 협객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이제 오늘날에 좀 대부기하는 사람들, 예, 이런 편관격을 쓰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예, 돈을 좀 많이 버는 그런 기운들 있잖아요. 어, 또 이게 성공과 또 실패가, 네, 금방 좌우가 되는 기운이고요. 또 평, 편관격의 식상관에 살아온 기운들이요. 뭐 선거도 지금 뭐 아홉 번인가 하여튼 뭐 몇 번 이렇게 쭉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살아온 운기 자체가, 네, 이런 식상관의 기운들, 상관의 기운들이 상당히 안 좋은데, 어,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 실패를 많이 맛봤다. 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예, 이 식신, 편관격의 식상관의 기운은 별로 안 좋습니다. 특히나 상관의 기운. 어, 참 살아가는 건 뭐 별반 차이가 없고요. 어, 그리고 식신이 있으면 흉폭한 편관의 특성은 억제됩니다. 예, 식신의 기운 억제는 되지만 일은 그렇게 썩, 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사십오 세 때부터 뭐 선거에 나와서 뭐 이렇게 좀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네, 별로 안 좋아요. 이때도, 어, 충미충으로 깨지고요. 축축, 예, 이런 자형이 들어오고요. 오축 해살로 깨지고, 네, 그리고 오십오 세 때도 갑오대운, 예, 안 좋습니다. 이게 자미형이라든지 해살로 깨지고요. 좌우 충으로 깨지고, 예, 자축 합토가 되면서 탁수가 들어오고, 예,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뭘 뭐 선거를 하던 뭘 하던 간에 안 될, 안 될 수밖에 없었던 기운이고요. 이 무술의 기운 자체도요, 사실은 이게 술, 이게 미술형이잖아요. 축술형이고, 예, 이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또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지만, 이게 본인이, 예, 이게 은인을, 어, 말 그대로 정말 은인이라든지 자신을 이렇게 좀, 어, 생각해 준 사람들을, 어, 이 당시에 저질렀던 일들로 인해서 상당히 윗사람들, 자기를 보살펴줬던 사람들, 은인을 배반하고요. 뒤통수를 때리고요. 예, 이거는 뭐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건 그런 기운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정관의 기운이 들어와서 네, 뭐 좋게 쓰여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 그렇지가 못하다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편관의 기운, 일단은 뭐 별로 그렇게 썩 좋은 기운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뭐 양인이라든지 괴강이 동조하면 뭐 군인으로 크게 성공하는데 뭐 이분은 일단 군인으로 가진 않았잖아요. 그리고 좀 문관, 무관 이렇게 나눠서 본다라면 좀 문관으로 좀 서-, 어, 성공할 수 있는 기운입니다. 예, 이게 토생금 해서요. 예, 정인을 생애 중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머리를 쓰는 영역 쪽으로 가서 출세를 하는 경향이 있다. 예, 그것도 맞고요. 편관과 편인이 동조하면 외국을 편협, 그러니까 편력하지 아니하면 행상이 될 수 있는 팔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일단 편인의 기운으로 봤을 때 그냥 변호사로서 수임이나 하고, 예, 그냥 거기까지의 생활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뭐 본인이 뭐 울산시장으로 나오고 이러면서 지금 탈이 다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밥그릇이라는 게 있습니다. 본인의 밥그릇. 좀 제발 사주감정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이래서 밥그릇에 넘어서 이렇게 좀 분이 차, 차는 이런 기운으로 가려고 하면 이게 이런 탈이 나는 겁니다. 그냥 변호사나 하면서 수임이나 하면서 어, 대부기하는 그런 팔자들이 있으니까 돈을 버는 쪽으로 좀, 어, 힘을 썼어야 된다. 이 사주상의 기운은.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우리가 뭐 합살 유관이니 합, 뭐 우리가 이제 뭐 합간 유살이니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히려 이런 편관의 기운이, 어, 나한테 좋게 작용을 하는 기운으로 왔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았는데 이게 그릇이 분에 넘쳐서 이렇게 됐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정관의 기운이 들어올 때 편관의 기운에, 어, 장쾌에 능하고 호색 다음하며 의외의 재화를 당하거나 장근심이 그치지 아니한다. 네, 이게 참, 네, 일단은 이런 기운이 있고요. 일단은 또 공망의 기운에, 예, 이런 편관의 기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외-, 에고를 이 사람이 도와주고 이 사람이 챙겨주고 하려고 했던 부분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상당히 곤란함과 힘들음, 예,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사람. 그러니까 누가 이 사람을 도와준다라고 해도, 예, 그 구-, 그 공이 백해무익하게 된다. 예, 이렇게 사주상의 기운이 나옵니다. 네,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일단은 이 사람의 지금 사주상의 기운과 지금 처해져 있는 환경과 뭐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리고 이게 무운지형이라고 해갖고요. 이렇게 무술년에 저질렀던 일들, 이 형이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어, 축술, 미술 뭐 이런 식으로 깨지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이런 형이 있으면 성질이 냉혹하고 따라서 친구, 친구들이나 은인을 해치고 적과 내통을 잘하, 잘하고 특히 십이운상에 사나 절이 있으면 은혜를 원수로 갖고 불이비도 예사로이 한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길이 아닌 곳은 가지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길이 아닌 곳도 어 그냥 예사로 가는 겁니다. 어 그동안에는 뭐 괜찮았다. 어 뭐 괜찮을 거야. 뭐 이랬던, 이랬던, 어 이랬, 이랬던 일들 있잖아요. 예, 가지 말아야 되는 길을 그냥 예사로 갈 수 있다. 예, 편안하게 이렇게 보시면 마, 맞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 송철호 이분은 어, 뭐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네, 상당히 몰래 하는 일에 특화될 수, 될 수가 있고, 또 자기 자신의 어떤 이런 기운을 많이 숨기려고 합니다. 예, 어떤 사람 뭐 표정 하나 드러나지 않고 자신의 어떤 이런 속내를 드러내지 않잖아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뭐 얼굴이 붉어진다거나 뭐 표정이 안 좋아진다거나 뭐 이러면서 본인이 어? 감정을 다 드러내는 사람, 오히려 솔직 담백한데 이런 분들은 탁수가 되기 때문에 물이 말 그대로 이수가 됩니다. 이수. 탁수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 이런 사람들 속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들. 예, 이렇게 또 오늘 방송을 이렇게 또 하는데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귀 기울여 주시고 애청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결국은 사람은요, 어, 자신의 욕심으로 자신의 그릇이 아닌 곳으로 가려고 하다 보면 이런 기운이 나, 드러나는 거고요. 이게 다 누구한테 어떤 기운한테 뭐 휩쓸려서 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뭐 다 정부에 다 부담이고, 네, 전부 다 이게 정말, 예, 아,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제가 어떤 말씀 드리려고 하시는지는 아시죠? 이게 다 이게 정권에 정말, 예, 안 좋아지는 영향으로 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재작년서부터 어, 정말 문재인 씨는 상당히 좀 어렵고 힘들어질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상당히 뭔가 좀 위기의식이라든지 어, 상당히 정말 어, 운기가 흉하게 흘러간다라고 얘기를 한 게요. 어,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하다못해 뭐 지소미아서부터 남북 문제서부터, 네, 전부 다 지금 사실은, 예, 경제, 경기, 예, 전부 다 지금 사실은 어, 제, 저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음, 많이 좀 힘듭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또 한번 감정을 해봤고요. 어제도 제가 조국 사주다라고 했더니 바로 노란 딱지가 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루남불 사주감정 했더니 또 다시 초록색 딱지가 다시 붙더라고요. 야, 진짜 저도요, 이 머리 써가면서 이렇게 노란 딱지 피하면서 제가 이렇게 지금 뭐 감정을 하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어렵고 참 이렇게까지는 정말 잔머리 써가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 건가 서글프고요. 정말 아, 마음이 아픕니다. 아니 제가 무슨 뭐 신의 한 수라든지 무슨 뭐 구독자가 오십만, 백만, 백몇십만 명 되는 사람도 아니고 왜 저를 이렇게 경계를 하는지, 그냥 저는 있는 그대로 사주 감정 그대로 읽어주는 사람인데 그렇게 쓴소리를 하는 사람인지 본인들 귀에 그렇게 거슬리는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슬픕니다. 정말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마음이 아프고 힘듭니다. 이것도 또 바로 또 뭐 조회수가 천회가 넘어가든지 이러면 뭐 또 다른 또 어떤 타이틀을 걸어서 또 이렇게 올려야지 또 노란 딱지가 안 붙더라고요. 아, 하여튼 뭐 저도 또 <clears throat> 서글픈 마음에 넋, 넋두리를 한 것 같고요. 일단 송철호, 네, 운기 안 좋게 흘러갑니다. 예, 흐립니다. 흐려. 아, 이 자체가 사실은 운기 자체가요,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뭐 매스컴에 나오고 뭐 검찰 조사 받으러 다니고 이 자체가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운기가 좋으면 뭐 말 그대로 헐뜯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을 것이고 그냥 평탄하게 조용하게 넘어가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예, 이 자체가 안 좋은 겁니다. 그리고 운기 자체도 안 좋고요. 흉합니다. 그리고 재살도 들어오기 때문에 뭐 정말 갇힐 수도 있다. 네. 정말 뭐 내가 검찰 출입한다든지 이런 거 자체가 사실은 뭐 재살이라고 봐야죠. 음. 네, 아, 멸공입니다. 예. 정말 <clears throat> 나라 걱정에 잠이 안 옵니다. 잠이. 네, 잠이 아니고, 아, 잠이 안 오고요. 이게 우리가 합법적인 꼼수가 있고요. 네, 우리가 이제 불법적인 꼼수가 있는데요. 이런 합법적인 꼼수는 얼마든지 써도 된다. 네, 이런 뭐 정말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든지, 네, 이거는요, 뭐 어떤 수를 가지고 누가 누구를 가지고 인간이 인간을 가지고 평가를 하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하여튼 뭐 예약을 뭐 이렇게 해 놓으시던지 어떻게 됐든지 일단 뭐 신년 운세를 좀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네, 예약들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하여튼 뭐 봉생이 오늘도 이렇게 힘든 애로점 속에서 방송을 한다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나름 좀 잔머리 써가면서 네, 이렇게 좀 지혜롭게 슬기롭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좀 그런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머리를요, 아주 좋은 데 쓰라고 있는 겁니다. 좋은 데 쓰라고. 예, 위기를 극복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와 뭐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라고 잔머리를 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꼭 뭐 진짜 죄진 사람들이 이렇게 말이 많아요. 뭘 불법적으로 어? 불법적으로 도감청을 했니 어쨌느니 좀 꼼꼼하게 짚어보고 나서 매스컴에다 떠들어야지 말이야. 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꼭 죄진 놈이 말이 더 많아요. 죄진 놈이. 어? 잘못하지 않으면 되는데. 아이고 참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이러니까 검찰분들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어이없고. 에? 그냥 죄진 사람들 가서 똑바로 어? 처벌받게 한 죄밖에 없는데 진짜 검찰을 우습게 보는 겁니다. 진짜 프로 중에 프로들인데 에? 정말 바둑도 프로 기사가 왜 있겠어요? 에? 아마추어가 아무리 뭐 구단이건 아마추어 바둑이 뭐 아무리 칠 단이건 구 단이건 그럼 뭐합니까? 아마추어 그냥 이런 대회에서는 칠 단, 인터넷에서는 구 단이 최고인데 프로한테 대지를 않는데 이 프로는 검찰분들입니다. 프로는 이런 분들이 뭐 어? 정말 뭐 개중에 정말 한두 명 그분들을 가지고 다 싸매가지고 검찰은 나쁘다, 검찰은 정치검찰이다 이렇게 올가매면 대다수의 검찰분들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공수처 진짜 네 정말 아 참 진짜 이것도요 어제 그 저 뭐야 그 주 주영 주영 아 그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 말씀으로는 어 임기 끝나고 나서 어 정말 수사받거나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 두려워하는 것이냐 정권 정권이. 저도 걱정입니다. 정말 공수처는 저도 뭐 결론적으로는 뭐 이게 어 패스트트랙도 뭐 무늬만 패스트트랙이냐, 얻은 게 없다, 득과 실이 없다, 딱 맞잖아요. 그게 뭐 뭐가 크게 달라진 게 뭐가 있냐 이겁니다.
뭐 칠십 몇 명인가 칠십 명인가 뭐 이걸로 뭐 연동형 비례대표로 뭐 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 떠들어 놓고 결국은 뭐 오십삼 명인가 아 이백오십삼 명하고 나머지 뭐 사십칠 명 그리고 그 중에 뭐 몇 명을 이렇게 하기로 했던, 했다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무늬만, 네, 무늬만 뭐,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어요. 참 갈팡질팡 우왕좌왕 아마추어들 모여있는 집단도 아니고 진짜로 국민들 알기를 정말 어? 먹같이 하는 건지 진짜 다들 왜들 그러는 건지 뭐 아둔하지가 않습니다. 국민들이 이제는 아둔하지가. 아직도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뭐 정치를 생각하는 건지 한 분 한 분 깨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그리고 뭐 진짜 대구에 있는 뭐 현 무슨 뭔 삼 뭔 이런 철학관 하시는 분이 자꾸 제 얘기를 톡톡 하시는데 진짜 그러지 마십시오. 제가 좀 경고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경고를 드립니다. 대구에 있는 뭐 삼 무슨 뭐 철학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당신이 내 얘기 한 거 요 유에스비에다가 다 내가 녹취 떠나가지고 그 부위만 당신은 내가 진짜 이거 하-, 갖다 하면 몇백만 원이라도 벌금 맞고 어? 정말 힘들고 어려워질 수 있는데 지금 뭐 어렵고 힘들어, 힘들어 있는 상황에서 내가 더 힘들고 어렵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정말. 그래서 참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기다가 다 유에스비에다가 당신이 내 얘기해 놓은 거 내가 여기다 다 이렇게 저장해 놨어요. 예? 이거 하면 당신 하다못해 몇백이라도 벌금 맞으니까 제발 그런 식으로 나 팔아가지고 구독자 늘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네, 대구에 있는 철학관인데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인데 자꾸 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험담을 하고. 예? 아, 참 정말 속상합니다. 뭐 내가 자기한테 배워서 뭐 유튜브를 하게 됐니 뭐 어? 어쨌느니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십시오. 진짜로. 예? 내가 안 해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 어렵고 힘들잖아요. 당신 진짜로 어렵고 힘-, 여기에 다 담아져 있어요. 당신이 나한테 어떤 식으로 내 방송을 했는지. 어? 다 지우세요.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내 영, 내 영상 올려놓은 거 다 지우세요. 여기 다 내가 해놓은 거 있으니까. 제가 나중에는요. 제가 나중에는 제가 이거는 다 진짜 내 차, 지켜보고 내가 이거 할 거예요. 어? 다른 저, 저한테 뭐 어디 무슨 뭐 법인체 나산 이상가 뭔가 하는 사람도 저한테 전화 왔던 거 그것도 제가 다 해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제가 다 영상으로 해가지고 다 올리려다가 안 올렸는데 이게 좋은 게 좋은 거고 그런데 에너지 쓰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안, 안 그래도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 제가 빌어드리고 어? 나라를 걱정해서 정말 빌어드리기도 바쁜데 내가 꼭 당신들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를 써야 되겠냐고요. 예? 정말 이상한 사람 만나면 벌금 몇백씩이라도 맞고 이럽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자꾸 이러면 저도 제 방송에다 당신 실명 거론하고 어? 조각 사유로 인해서 밝혀야 되는 알 권리 차원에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발 사람 건드리지 마십시오. 가만히 있는 사람. 어? 무섭고 뭐 당신이 힘들어서 응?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안 됐어서 가만히 있는 거야. 안 됐어서. 아량을 베풀 때 그냥 고맙게 생각하고 어? 조용히 계세요. 하여튼 뭐 오늘 요렇게 해서 어, 송철호 사주감정을 했고요. 하여튼 뭐 요 외에 자꾸 이상하게 감정 외에 다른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냥 두는 게 상책이고요. 뭐 괜히 제가 그런데 에너지 소비할 필요가 없잖아요. 진짜 힘들고 어렵고 이러신 분들 빌어드리기도 바쁜데. 하여튼 뭐 요렇게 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 하겠습니다. 하여튼 방송만 키면 아 자꾸 이렇게 내가 아, 좀 자제를 해야지라고 하는데도 꼭 십오 분을 넘기게 되더라고요. 아유, 하여튼 죄송합니다. 예, 죄송하고 좀 흐리게 안 좋게 흉하게 흘러간다. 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배달의 이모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장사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생각, 저를 생각해 주시니까 그냥 가만히 계셔라, 신경 쓰지 말아라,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근데 또 이걸 싸움을 붙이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형님. 네, 오늘 방송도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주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